2012년 수능 27번 문제입니다. 지금 띄워놓고 풀어봤는데 이걸 왜 풀어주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네. 지금 이 문제를 보고 있으면 여러분 상태가 심각한 거예요. 이걸 볼 때가 아니에요, 지금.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들을 풀 때가 아니라 기본적인 내용 공부를 더 해주셔야 되거든요. 지금부터 푸는 게 별로 의미가 없죠. 뭐 제 풀이를 볼 이유가 없어요. 뭐 푸는 사람은 당연히 안 볼 거고, 안 풀리는 사람은 이걸 볼 때가 아니라 뭐 삼각함수의 도형 문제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. 문제를 다뤄보니까요. 반지름이 1이고요. 여기가 세타니까 요 길이가 코사인 세타가 되죠. 얘가 코사인 세타, 여기가 사인 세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길이는 2 코사인이 되는 거죠. 2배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서 B까지 연결했을 때 얘가 직각이니까 2 코사인이 된다. 이렇게 찾은 사람도 있을 거고요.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요. 여기가 지금 2 코사인이고요. 여기가 지금 얘분의 얘가 사인 세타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2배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가 되죠. 맞죠? 뭐 아니면 이렇게 찾으신 분도 있을 거고요. 여기가 2세타가 되니까 1에 얘가 2 사인 세타잖아요. 뭐 아니, 사인 2세타죠. 뭐 이렇게 찾으신 분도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요 길이만 하면 되니까요. 뭐 얘가 지금 마찬가지로 코사인 2세타고요. 그럼 뭐 얘 곱하기 얘가 얘 곱하기 얘가 되나요? 얘가 1이니까 얘가 나타나겠죠. 그런 식으로 넓이들을 표현하는 거에 지금 문제가 있으면 그건 문제가 아니라 장애죠. 장애가 있는 거예요.